안녕하세요. 에스알텍입니다. 농가 여러분들 어제 아유 마음졸임 많이 하셨죠? 태풍이 지나고 나서 저희 그 Y형 말뚝을 사용한 그 다음에 오늘 시월 구월 팔일 그 모습을 잠깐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태풍이 지나간 후에도 크게 어, 고추나무가 쓰러지지도 않고 어, 예전에 그 모습 그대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요. 예전에 오월 달에 그 영상 찍으면서 음, <clears throat> 저희 형님이 태풍이 불어도 끄떡없다, Y형 말뚝 사용하고 나서는 태풍이 불어도 끄떡없다고 지금 그 한번 말씀을 하셔가지고 오늘 그 그때 얘기하셨던 그 부분에 대해서 음 확실하게 문제가 없다는 거. 저희 그 Y형 말뚝은 그 땅 속에서 음 지주와 저희 말뚝하고 세 개가 이렇게 엮이기 때문에 에, 웬만한 그 바람 가지고는 이게 이렇게 보시다시피 음, 고추나무가 넘어지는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키, 이 지금 키가 일반 고추보다 노지인데 올해 이렇게 그 노, 노지 고추가 키가 높은 키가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이 키에서도 그 바람에 이렇게 견디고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
요즘에 그러고 그 온도가 지금 아주 그 고추의 적정 온도, 착화에 아주 좋은 지금 온도입니다, 요즘에. 에, 그래서 지금 저희는 여기 그 계속 영양제 살포를 해서 고추나무가 아직까지 이렇게 생생하게, 에, 지금 계속 이렇게 착화가 돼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고추가 많이 열었어요. 지금 여태까지 육 회차 어, 수확을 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육 회. 작년에 비해 고추가 조금 못합니다. 전국적으로 보니까 그 기후변화인지 전체적으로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도 지금 올해 여섯 번째 수확을 했고, 지금 나머지 지금부터 음, 지금 새로 이렇게 착화해서 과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어? 많이 열었어요. 지금 이 열린 이 고추만 키울 수 있는 방법으로 지금 중간중간에 지금 영양제 살포를 지금 계속 해주고 있는 입장입니다. 그래서 올해는 아마 한, 한 십 회까지는 딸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십 회. 작년에는 십일 회까지 수확을 했거든요. 오늘의 영상은 아무튼 그 Y형 말뚝을 지지해서, 어, 고추 농사를 지었을 때 이렇게 그 강한 태풍에도 음, 큰 문제가 없다. 지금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려고 오늘 영상 한번 드렸습니다. 지금 고추나무 키가 보편적으로 지금 일 미터 오십 이상은 지금 됩니다. 뭐 조금 저기 한 것은 지금 칠십, 팔십까지 좀 올라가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혀 쓰러진 데 없이 전혀 문제 있는 부위가 없습니다, 지금.
아, 자, 오늘 저 Y형 말뚝을 사용하고 그 비바람, 그 태풍에도 큰 문제가 없이 이렇게 유지하고 있다는 거 영상 한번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